경기 준비 끝나서 오늘 첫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올 걸 예상하고 준비된 치킨 과연 오늘 나와줘야 됩니다.
네.
대한민국 해줘야 돼요. 네.
아, 이런 사고는
아, BBL.
아,
지금은 진짜 위험한 게 선발대는 지나갔어요.
네.
다리를 건너고 있는데 쿠에파 선수만 못 들어갔습니다.
맞습니다.
태워올 수 없고 그리고 차량 잼 포인트를 생각해봐도 한 300m, 400m 이상은 뛰어야 되거든요.
네.
네.
자, 슈아이코트인은 하던 대로 하면 안 됩니다.
아하!
네, 쉔 선수의 커서가 살짝 돌아가면서 봤죠?
하던 대로. Where is 쉔? 네.
슈아이코트이
쉔.
오.
이걸
이걸 간다고. 쉔 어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포인트를 안 돼요.
쉔.
치킨 둘이에요, 쉔.
아, 쉔이 없으면
치킨 둘이에요, 쉔.
언제까지 암살할 겁니까?
아, 쉔 또죽.
아, 이걸 또 들이박아요?
네.
아, 승부를 봐야 되겠다. 하지만 부리람 교전력에서 밀리지 않거든요.
아, 이거 지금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차량까지도 헌납했죠, 부리람에게.
치킨 놀입니다.
지금 이 모든 상황들이 배고파에게 좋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원들이 말씀하신 대로 스플릿을 진행하지 않고 있고, 아이고!
어우, 야.
자, 여기서
자, 시작됐어요.
근데 여기서
귀찮은 인원은 여기서 정리하겠다.
자, 깔끔하게 정리해.
오!
수류탄!
깔끔하게, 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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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
야! 피오!
자,
자, 피오
깔끔.
여기까지 우리가 먹었다라고 선언을 한 것과 다름없어요.
시작됐습니다. 네.
네.
뉴해피도 끝까지 고민을 하면서 차량을 <laughs> 안쪽에 넣어버리네.
네.
아,
이게 뭐?
니에피?
이게 지금 네, 뺄 수 있나요? 못 뺄 것 같은데요?
야,
그리고 이동이 지금 예.
네,
예.
아니, 뉴해피 답지 않습니다.
네.
실수가 많이 나와요.
예, 운영도 이동도 무빙도 전혀 예 최강의 모습을 자랑했던 그 들소가 아니에요.
네.
지금 쿠에파는
아니 쿠에파
쿠에파, 아니, 차랑 아니 인연이 없는데요, 이 선수?
<laughs> 아니 차를 아니 이 선수는 아 이거는 진짜 팀원들에게 그냥 아무 말도 안 하는 게 오히려 답일 수도 있어요.
아, 차를 두 번 해 먹었어요. 네. 아니 쿠에파 진짜.
쿠에파 이거
네,
네.
팀원들의 사기를요 아예 바닥을 치게 만들 수 있는
아,
그쵸.
행동이거든요.
차의 저주.
4인 돌격을 함부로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쿠에파 세 번째?
근데 여기까지 달려와서 버틸 수가 있는 치료 아이템이 있을까요?
오늘 쿠에파 지금 되나요?
네, 아까 구상이 4개인가가 있었거든요.
네, 쿠에파의 대모험은 과연 어떤 결말을?
4개.
아, 의료용 키트도 챙겨놨네요.
오, 열심히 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차 한 대만 더 해먹으면 끝이에요. <laughs>
네.
네.
이제는 진짜 희망이 없습니다.
그러면 3아웃.
아 그렇죠.
<laughs> 3아웃.
아 3아웃이면 끝이죠.
예, 팀원도 받아들일 거예요.
예.
네.
야, 그냥 나가.
아 그거는 뭐.
<laughs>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laughs> 예.
그만해라 <laughs>
예.
예.
하면서.
아.
아, 이거 왜냐면 진짜 운이 없는 거거든요. 세 대 먹으면요.
네. 사실 여기에서 4인을 유지하면서 영역을 지키기에도 모자란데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네.
힘들죠.
잠깐만요. 이것도
야!
야, 오늘
야,
아, 이거 캐노크
차들이
이거 와?
막아버리면 아니
네. 그러니까 뉴해피가
와,
뉴해피 이거 뭐 하는 거죠?
어?
쓸 수 있는 빌드업이 캐도크 쪽에서 이제 스며들어가면서 이 앞쪽에 있는 능선을 쓰는 거였는데 이렇게 되면은 일단 차량 한 대도 못 쓰는 것도 너무 뼈 아픈데요?
네.
아니 뉴해피가 이런 모습을 진짜 2022 PGC 들어서 정말 많이 보여줍니다.
네. 네, 지금 다 와!
아니 점프핸도
클립.
흔들리고 있어요.
자, 바로 헤드.
예, 너무 많이 흔들리는데요?
네.
PCS7 아시아까지만 하더라도 뉴해피는 거의 무적이었습니다.
그쵸?
그런데 PGC 오고 나서 흔들리기 시작하더니 결국에는 오프라인의 그 무대의 무게감을 이길 수가 없는 건가요?
어!
맞습니다.
차부자예요, 차부자.
예.
예, 바꿔답니다 가다가.
아니 차가 왜 이렇게 많아요 또.
야, 여기 전 예, 리미티드 에디션 하나 구했어요.
근데 여기서 자기장 잠기면 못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와, 쿠에파에 와, 차량 데모.
예.
네.
네. 아, 이거 좀
오.
자, 여기 파쿠르에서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라도?
우측 창문으로.
자, 여기 들어가서 태민 선수가 사라져야 됩니다.
근데 일단은 네, 다 내려온 게 아니라 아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여기 수류탄 또로로. 네.
자. 그래서 아이템 빼기 위해서 전부 다 온 게 아니었어요.
하나 뺐다. 네, 여기서 하나 빼고. 자, 태민 선수 그래도 낚아먹기 위해서 수류탄 뺐어요.
예. 네.
그러니까 여기서 바드가 측면에서 더 찔러 들어오게 되면 위험한데 이걸 위쪽에서 잘 봐주고 있습니다.
일어나. 네. 그렇죠. 괜찮아요.
네.
자,
예. 자, 괜찮아요. 태민 다 받아냈습니다.
괜찮아요.
지금 몇 개 받은 거예요.
근데 바드를 봐줘야 돼. 바드를 못 봐주면
네. 바드.
때렸어요. 피오가.
잘 봐주고 있어요.
예.
네.
쳐다보지 마 하면서.
야,
아!
와!
피어!
그러니까
복수!
좋아요.
바드를 봐주면 오히려 배고파가 내려가는 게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미끼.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태민 선수는 미끼를 쓰고 난 이후에 수류탄 다 뺐죠. 위에서 피오의 사냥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네.
태민 선수도 M24를 쓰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그만.
자, 근데 수류탄 하나 더 들어오면 또 위험해요.
그만.
오! 자, 버텨내야 됩니다.
이거 다행이라고 봐야겠죠. 근데 수류탄 또 들어옵니다.
살아남아야 되는데 더 야야야야 안돼 안돼.
자, 데미지.
그만!
아, 그래도 기절 안 올라왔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네.
자, 버텨내고 있어요. 지금 이제 하나.
이거 금촉 같은 수류탄 계속 쓰면 나중에 뭐 오버피커스도 진출하기가 너무 힘든 그런 위치예요.
네. 이거 들어와서 하나 더 하나 더. 자, 던질 준비.
아, 이거 좀 위험한데요?
자, 이거는 네.
방향을 읽었는데요.
자, 뒤로 돌아서 오.
아,
네 번째 기절이에요.
자, 태민. 사실상 오.
그리고 뒤쪽에서 흔들어버리면
야, 여기 안에서
나 이걸?
손을 못 올립니다.
자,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거 살리기가 좀 어려워 보입니다.
아, 여기까지네요.
아, 네, 최후를 맞이했으면 배고파는 여기서 아웃되고 말았습니다.
아, 네.
캐럿 5도 지금 들어가는 장면인데요.
이동하다가 이동하다가 끝나게 생겼어요.
와, 이거 잠깐만요.
야야야야, 와와와, 이거 내려요?
끝나게 생겼어요.
터져요?
이거 수류탄 들어가겠는데요?
네, 터진 상황에서 지금 여기 타이로 선수들이 보고 있는데요.
시야.
아.
그리고 주차된 위치 계산해서 이거 괜찮은데요?
시아 선수. 네, 던질 준비.
루트가?
총총도.
시야.
와!
와!
깔끔. 자, 남은 선수 정리 끝났어요.
이쪽 동산 먹으면은 아까 전에 자기장 뭐 비껴가든 말든 올라올 수 있어요.
네.
와, 그래도 타이로는 참.
야, 소닉스.
아, 팀의 네, 싸움에 지금 적당히 피해를 입혀주면서 뉴해피가 빠지니까
네.
네.
일순간에 소닉스 정리하러 들어왔어요.
네.
순식간에 정리가 됐고 남은 선수 한 명입니다. 마임.
생각해서 소닉스를 타이로가 깔끔하게 정리하면요, 뉴해피는 벌벌 떨고 있어야 돼요.
타이로. 정말 깔끔하게 들어가는 거 보세요.
네.
네, 여기 정리됐습니다.
네.
타이로.
어디로 도망갔을지 이제는 다 알고 있을 것 같거든요. 보지 않아도.
요리사거든요.
예.
뉴해피 잡으러 갑니다.
네.
이거 수류탄 던지러 가나요?
오.
엑스레프트? 화염병도 있고요. 자, 천천히
자, 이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던져주면서 조금 더 안쪽으로 자 붙는데요.
섬광 먹여주고 나오지 마라 들어가라 해놓고 화염병 뿌리러 가요.
네, 자 해우스 쪽입니다. 바로 앞에 있어요. 바로 앞에 있어요. 바로 앞에 있어요.
화염병!
자, 위로 들어와서 조심스럽게 들어가는데요.
화염병!
야, 정확히 들어갔어요.
야야야야, 위에 나와요.
자,
아,
뜨거 뜨거 뜨거.
맞았고! 아, 근데 외곽
근데
자, 위에서
쪽에서 또 뿌려지고 있어서
예.
하나 더 뒤에서 등 보고.
자, 연막탄에 한번 숨었습니다.
자, 연막 쪽으로 하나.
근데 추리해서 때렸어요 또?
네, 대략 이제 지금 여기 있을 거다. 자, 위에서 지금 팀원까지 옵니다.
자, 엑스레프트 여기 밀어주면 아!
자, 돌아오면서요. 아!
시야!
시야.
이러면 타이로 회전할 수 있는 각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여긴 정리가 됐는데.
네.
그럼 소닉스에 버려진 차를 갖고 엑스레프트 선수가 있는 쪽으로 밀어버리게 된다면 차 탔죠?
네.
지금이죠 타이밍.
그렇죠. 예, 자, 뉴해피 쪽으로 여기 가요?
아니 근데 이건 너무 도박수 아닌가요?
아니,
와, 여기 그냥 지나갑니다. 지나 내립니다.
나오지 못하는 거 알고 있겠지만 이쪽에 되면 뒷각이 열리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어요.
와? 아니, 뒤에 있어요.
아, 복수의 칼날 제대로 가는데요,
네, 자, 복수님 여기서요.
아,
뉴해피가!
미미미미미미미.
뉴해피가 타이로 안녕?
야.
아니, 이거 어시스트를 제대로 했어요, 타이루가!
와, 지금 들어오면서 이 안쪽에 들어와 있었는데요.
네, 이 마 벌리고 있었거든요.
네.
아니 이게 이쪽으로 빠지는 그 위치를 정확하게 브리핑이 안 됐었나요?
글쎄요.
네.
아, 이거 좀 몰랐어요.
사실 패트리코 로드 기절 로그를 만들었는데 왜 이쪽으로 박았는지 저는 궁금했거든요.
네. 자, 여기 눈 뜨고 좀 보고 있었습니다. 뉴해피는요.
네,
네, 그쪽에 구도 자체가 말씀하신 케르베로스가 힘을 잘 유지하고 있긴 한데 페트리코 로드도 결국에는 다시 한번 4인 유지가 됐고요.
<laughs> 네.
맞습니다.
뉴해피가 타이로를 손쉽게 정리하면서 3인 유지가 됐다?
네.
웬만해서 이 3강 구도가 이 세 개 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5개 팀 남았어요.
네, 페이즈클랜도 들어가는 데 있어서 22가 너무나도 많이 괴롭혔기 때문에 전멸을 하는 그런 상황이죠.
네.
오, 케르베로스가 영리하게 플레이하는 게 22스포츠의 힘을 계속 죽여주면서 싸움을 크게 유도하기보다는
네.
그쵸.
in circle 각을 스며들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네.
다이콘.
방법을 좀 바꾼 것 같습니다.
절로 가라 22. 예, 저쪽으로 가서 뉴해피 때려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결국 케르베로스의 의도대로 됐고 밍밍 선수의 사운드 플레이가 너무 중요해졌습니다.
네.
자,
기재라 지금 돌아서 가고 있어요.
네, 밍밍
투척물이 없어요. 투척물이 없다는 게.
네, 하나 끌어낼 수 있나요?
다 듣고 있어요.
자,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저핀.
이쪽 방향, 기재라 방향.
수류탄 먼저, 화염병은
아, 그리고 같이 싸줘요.
네, 둘 들고 있어요. 와와와와와.
엑스레프트가.
엑세프트까지.
7대3 싸움입니다.
와와와, 이름 빠져야죠.
아, 22 갈 곳이 이제 완전히 그냥 강제됐어요.
네임 value로 봤을 때는 사실 이게 그랜드 서바이벌이 아니라 그랜드 파이널이어야 되는데
네.
그쵸?
아니 초대받지 않은 손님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피 터지는 진짜 경쟁이죠.
그렇죠. 지옥에서 탈출해야 되는 케르베로스.
맞습니다.
자, 시간 하나하나 계산해 가면서 연막탄 뿌려야 돼요.
네. 케르베로스.
네.
오, 엑세프트.
아, 엑스레프트!
지금부터는 시간 1초 1초가 너무 아쉬워요.
네. 자, 돌아오면서 바로
아! 구멍이 생기니까
아, 뉴해피!
네, 뉴해피 좀 몰아주고 있어요.
밍밍은 오늘도 외롭습니다.
네. 지금 보내버리고 있어요.
양쪽에 구멍이 송송 나고 있어요.
그랜드 서바이벌 두 번째 매치를 보내버리고 있어요.
이거 연막탄 나머지 여분이 좀 있나요? 뉴해피 못 버틸 것 같은데요?
네.
밍밍은 없었어요. 나머지 인원들에게 한두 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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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헤이블!
아, 또 기절!
조페 또 기절 올랐어요.
와, 지금 마이노까지.
살려봤자 기절! 살려봤자 기절이에요!
네, 계속 노리고 있습니다, 여기.
아는 거죠. 이쪽에 힘만 줄이. 아!
요!
아!
정리해버렸어요.
진짜 엑스레프트.
네, 보내버립니다.
그리고 케르베로스. 예, 이거 주도권 잡았습니다.
물어요, 물어요.
케르베로스!
자, 지옥견.
네.
그리고
네, 자, 깨물 준비하고 있어요.
이제까지 전체 매치 따져봤을 때 3치킨 먹은 팀이 지금 먼저 졸업하게 생겼습니다.
네. 그랜드 서바이벌 여기가 지옥이거든요.
이거 22스포츠가 페트리코 로드 쪽으로 돌면 본인들도 못 먹고 페트리코 로드도 못 먹어요.
네.
자, 패트리코 로드는 얘기하고 있죠. 야, 케르베로스 치자 하면서 예, 그 다음에 우리 양강구도로 싸우지 않을래?
그렇죠. 그래서 얘기하죠. 22스포츠가 연막 좀 뿌려줘.
네.
네.
연막이 없어서 케르베로스가 보이지가 않아.
네.
우리도 예, 우리도 큰 그림 그리는 거 아는데.
갈 수가 없어.
아, 엑스레프트.
아! 갈 수가 없어요.
아,
어디든 갈 수가
예, 못 가요, 못 가요.
그죠?
없어요.
갇혔어요.
연막이 없습니다.
그리고
네,
아이고.
케르베로스 e스포츠 주도권을 잡는데요.
자, 3대4.
네, 자 잡으러 갑니다.
4대3.
4대 4, 와, 와, 와,
아, 하이사키!
하이사키 그리고
물었어요, 물었어요.
그리고 타이코,
타이콘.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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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타이코, 타이코.
잠깐만요.
쏠라줘.
쏘라!
야하!
케르베로스 e스포츠 그랜드 서바이벌은 지옥입니다.
케르베로스 e스포츠!
지옥견 개 세 마리가 예, 여기서 치킨을 물어뜯고 네, 바로 올라가네요.
네! 여기서 개 세 마리가 패트릭 코르드 하나, UMP 둘, 22 e스포츠 셋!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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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그렇죠.
다 물었어요.
셋 여기서 마지막에 top 4에서 세 마리 물었습니다.
예,
저 오른쪽 데이터는요 의미 아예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 왼쪽만 보시면 되는 거예요.
10kill 치킨.
네, 아 여기 10kill, 여기 빵kill이든 1kill이든 의미가 없어요.
네, 맞습니다.
그냥 치킨 가져갔다는 거.
패트릭 로드가 12kill.
예, 12kill입니다.
네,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요.
예, 쓸모 없어요. 저 12kill 뭘로 해서 지금 치킨을 바꿔주는 거 아니에요? 예, 뭐 12장 모으면 치킨 주는 거 아닙니다.
네. 아, 그 이벤트는 종료된 지 오래거든요.
네, 그렇죠. 무조건 치킨을 만들어 먹던 뺏어 먹던 훔쳐 먹던 먹어야 돼요.